근데 오셨던 분이 오니까 반갑네.
저도 근데 선생님 너무 똑같으신 것 같아요.
저요?
네.
사진을 예전 거 봐도 돼요?
네네. 어, 저도 근데 궁금해요.
근데 그때가 화질이 근데 안 좋아서 색감은 지금이 훨씬 더 잘 보이긴 하거든요. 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이에요. 그때는 화장을 <laughs> 거의 안 하고 오셔가지고.
네, 맞아요.
어, 근데 얼굴형도 예뻐진 것 같은데요? 근데 살이 좀 빠졌어요.
네네네, 맞아요.
얼마나 빠졌어요?
제가 작년에 결혼을 해가지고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진짜 급격하게 빠져가지고 얼굴 살이 좀 심각하게 빠졌었어요.
그러면은 총 몸무게 뺀 거는 몇 킬로 뺀 거예요?
몸무게는 거의 한 육 킬로그램 정도?
그럼 얼굴이 많이 빠지지.
네, 그리고 저는 워낙 얼굴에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라서 그게 더 극명하게 이제 막 처지고 이런 게 더 많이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 사이에 시술은 뭐 한 건 없어요?
그 레디어스 받았었고요. 그게 얼굴 전체 했었어요.
레디어스 어디에 했어요? 아, 그래서 거기에 써 있었다. 참, 쥬베룩 볼륨도 했다고 했고.
어, 어, 네네. 쥬베룩 볼륨도 했었어요. 그거는 이 회 받았었어요.
레디어스는요?
그건 일 회만.
이게 작년.
네네. 작년에 했었어요.
쥬베룩 볼륨 이 회. 이것도 얼굴 전체.
아니요, 이거는 그냥 앞볼이랑 그다음에 여기 옆볼 패인 거랑 팔자 여기 위주로만 받았었어요.
팔자. 여기, 여기, 여기만.
네.
필러는 안 한 거죠?
네네.
다행이네. 리프팅은요?
리프팅 시술은 안 받았던 것 같아요.
안 했어요?
네.
그 이십사 년도에.
이십사 년도에 리프팅 시술은
결혼 전에 보통 많이 하는 게 울세라도 많이 하고 써마지 같은 거 하고.
어, 저는 그걸 안 했던 게 얼굴에 살이 없는 게 네, 컴플렉스여가지고 더 하면 더 살 빠질까 봐 안 하고 그냥 집에서 그냥 홈 케어로만.
살 빠질까 봐. 에, 에, 에. 에, 에. 안 했어요. 음, 그러면 육 킬로그램 빠졌고 레디어스 일 회 했고 쥬베룩 볼륨 두 병 했고.
네네.
일단은 같이 사진을 볼까요?
아, 이렇게 보는 것도 제가 처음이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보는 건 처음인데 또 만천하에 공개되는 것도 처음이니까.
아, 그니까요.
<laughs> 근데 일단은 오셨던 분이니까 옛날이랑 비교를 해서 보는 것도 사실 좋을 것 같기는 해서.
네.
근데 육 킬로그램 빠진 것 치고는 쥬베룩 볼륨도 그렇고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오, 그래요?
이게 이십삼 년도. 제가 보통 중점적으로 보는 데가 이제 요런 데거든요.
네.
요런 데, 그다음에 여기 꺼진 거, 그리고 이제 좀 이따가 보겠지만 여기 옆볼.
네, 네. 음, 네.
음, 이때 보면은 약간 꺼짐이 이렇게 보이기는 하잖아요.
네.
이때도. 이때가 지금보다 그러면 육 킬로그램 정도 더 나갔을 땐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응. 근데 얼굴 전체적인 볼륨은 보면 사실 비슷하죠. 그래서 효과가 없었다라고 보기에는 효과가 있다.
어, 네, 네.
응. 그리고 뭐 당연히 이 사이에 노화도 진행이 되기는 했을 텐데 리프팅 레이저 같은 거는 안 하셨고, 지금 조금 요런 부분이 조금 도드라져 보이는 거? 그쵸?
음,
팔자 있는데, 그다음에 요 인디언 밴드 원래 있던 건데 어쨌든 시술을 하셨지만 그래도 아직 좀 보이는 거, 보이는 양상은 비슷하고 요런 데는 오히려 조금 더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음,
턱 라인은. 턱 라인은 이때가 오히려 조금 더 여기가 각져 보이고 여기가 조금 더 얼굴형이 예뻐 보이는? 그래서 사십오 도를 보면 이때 딱 티가 나는데 이게 예전이고 이게 오늘이잖아요.
네. 네.
근데 옆볼이 이때는 아까 전에 정면에서 볼 때 패여 보이긴 했지만 옆에서 볼 때 많이 도드라지진 않는데 지금 되게 많이 도드라져 보이죠?
네. 네.
이 부분이.
네.
그다음에 팔자 이 부분도 물론 시술을 진행은 하셨지만 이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약간 이렇게 진하게 보이기 시작하죠.
네, 선명해지게.
네.
네.
그다음에 이 부분도 시술을 진행은 하셨지만 어쨌든 살짝 꺼져 보이는. 그래서 지금 볼 때는 앞볼도 물론 앞볼인데 여기랑 여기가 조금 시급해 보인다.
네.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지방량인데요. 이때가 살이 더 많을 때거든요. 근데 지금이 뭔가 더 많아 보여요.
네.
그죠?
어, 근데 저도 그거를 실제로 느껴요.
응. 그래서 물론 처짐도 있을 수 있고 실제로 뭐 얼굴이 이쪽으로 지방이 좀 붙는 걸 수도 있고, 그래서 보면은 이때가 뭔가 몸무게 더 나가고 했을 텐데 지금이 육 킬로그램가 빠졌는데 뭔가 여기가 꺼져서 상대적으로 여기가 더 쪄 보이는 것도 있겠지만 그냥 덩어리 느낌 자체가 달라요.
아. 네. 음. 음, 네네네.
그쵸? 여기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느낌은 없는데 여기는 좀 있고, 반대쪽도 보면은 이때도 살짝 꺼짐이 있긴 하지만 지금이 조금 더 잘 보이는 느낌? 그리고 비슷하죠, 여기도.
네.
이때가 더 살이 뭔가 없는 느낌?
네.
근데 실제로 아까 정면에서 볼 때는 지금이 더 갸름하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그죠? 그래서 뭔가 진짜 미세한데 약간씩의 피부 처짐들이 좀 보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은 그래도 시술을 하셔서 그런지 선빵을 하긴 한 것 같아.
음.
육 킬로그램 빠진 거 치고.
음, 네.
왜냐면은 살이 빠지면 여기부터 빠지거든요.
어, 네.
앞볼, 눈 밑, 팔자 이런 데부터 빠지고, 그 다음에 조금 시술을 했는데도 조금 더 예전보다 도드라지는 부분이 이런 데.
음.
이때가 뭔가 더 매끄러워 보이는 느낌? 그래서 스컬트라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얼굴이 살이 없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리프팅이 필요하긴 필요하신 것 같다.
음.
뭔가 얼굴이 살을 더 빼고 싶진 않잖아요.
네네, 맞아요.
지금, 그쵸? 그래서 뭐 리프팅은 추후에 하셔도 상관없고 시술하면서 진행을 해도 상관없는데 고주파 리프팅은 한 번도 안 해보신 거.
했었어요.
어,
예전에. 그 인모드.
이거 이십삼 년도 전에.
이거 전에요. 전. 네네네. 그래서 그 뒤로부터는 제가 막 그런 리프팅 시술이나 이런 거는 아, 아 진짜 안 되겠다.
응. 아, 음, 아, 우리 병원에 써마지가 있었으면 써마지 각인데.
저는 얼굴살 지켜야 되니까 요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일단은 오늘 어떤 거 좀 혹시 받고 싶다 생각한 건 있어요?
저는 이제 원장님이 그 스컬트라 전문으로 하시니까 전 그건 알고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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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 오늘 왠지 가면은 스컬트라를 받겠다 생각을 했었고, 근데 사실 저는 리프팅은 그냥 제가 얼굴이 전체가 그냥 뭔가 무너져 내린다고 해야 되나, 뭔가 밑에 중심이 더 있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그래도 볼륨이 어쨌든 좀 더 고민이었으니까 그냥 그거를 해주시겠구나 이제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아, 음, 일단은 쥬베룩 볼륨도 해보셔서 알겠지만 스컬트라가 일회성으로 끝나진 않거든요.
네네네.
보통은 이 회, 삼 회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일 회차를 해보고요.
네.
한 달 정도 후에 보통 이 회차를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때 봐서 어느 정도 차는지, 그다음에 얼마나 개선이 됐는지 보고, 아, 리프팅이 필요하긴 하겠다 싶으면은 그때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스컬트라 같은 거를 할 때 리프팅 레이저를 같이 병합을 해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일단은 지금 꺼진 게 더 고민이라고 하긴 하셨으니까 스컬트라를 해보고 한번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볼게요. 그거를 보고 리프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써마지가 올해 하반기에 <laughs> 들어올 거거든요.
이전하시면 그런. <laughs> 네.
그때 와서 보세요. 왜냐하면 올리지오도 당연히 도움 되거든요.
네.
도움, 도움 되는데 둘 중에 하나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올리지오가 써마지의 그냥 반 정도의 기간, 유지 기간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네네네. 음,
지금도 없으니까 올리지오를 오히려 추천을 드릴 수 있겠지만, 나 지금 당장 급하다, 뭐 중요한 일을 바로 앞두고 있다 이런 느낌 아니고 천천히 얼굴 개선되는 거 보면서 가고 싶은 거잖아요.
음, 네.
관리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써마지 있을 때 오면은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네.
써마지가 한 번은 해야 될 것 같아. 정면에서 볼 때는 절대 무너진 느낌 안 들긴 하거든요. 근데 원래 얼굴을 아니까, 그쵸? 원래 얼굴이 있으니까 아, 여기가 예전보다는 확실히 조금 무너져 있구나 라는 게 느껴지기는 해서 하면은 도움은 될 것 같다?
네네네네네. 아, 네.
응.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쪽 얼굴이 좀 더 많이 꺼져 있죠.
네네.
양상이 좀 많이 다르긴 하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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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일단은 스컬트라가 맞을 것 같고, 디자인을 여기 살짝, 여기 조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 개꿀인데?
<laughs>
써마, 아니 써마지가 아니고 스컬트라를 엄청 할인된 가격으로 거의 원가인데 원가?
아, 그니까요. 맞아요.
완전 꿀인데?
감사합니다.
럭키.
그 저도 비포 애프터 그거 영상 봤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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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진짜 너무 드라마틱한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우리 남편도 한번 해줄까? 근데 다 진입장벽이 너무 높게 느끼나 보더라고요.
어, 남자분들은 그래요.
네, 그니까요.
자기 발로 가기가 좀 민망해하는 것도 있고, 근데 또 진짜 저희 병원은 좁은데 다 여자분들 짜라락 앉아있는데 남자분들 여기 딱 들어오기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야.
네. 어,
근데 되게 잘 바르는 것 같은데? 아주 잘 발랐는데? 아니 뭐 이런 것도 찍어?
직접 해주는 건 좀 귀한 장면.
<laughs> 아 진짜요? 우리 직원들이 보면서 와 원장님도 저거 한다 이렇게 <laughs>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쥬베룩 볼륨이 좋았어요? 레디어스가 좋았어요?
저는 레디어스가 더 좋았어요.
그게 즉각적이죠.
네네네.
<laughs> 네, 맞아요.
바로 예쁘게 딱 보이는 게.
디자인 좀만 할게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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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눈 밑에도 해도 돼요?
눈밑은 근데 하면은 좀 위험해요.
음,
그러니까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아,
많은데 어, 권장하는 부위는 아니에요.
음.
왜냐면 결절이 잘 생길 수 있는 부위라서. 근데 스컬트라도 아마 쥬베룩 볼륨도 그랬을 텐데 하자마자의 볼륨이 좋지 않아요?
네. 근데 뭐 그게 무슨 식염수랑 이렇게 희석돼서 그렇게 보이는 거다 이러는데 저는 그 볼륨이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자연스럽거든. 그때가 제일 자연스럽게 볼륨이 예쁘게 차지 않아요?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어, 어, 뭐지?
쭉쭉 빠지잖아요. 쭉쭉 빠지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스멀스멀 차는 거라서 괜찮아요?
네.
이쪽 앞볼 쪽에 어쨌든 몇 번 시술을 진행하셔서 여기는 꽤 단단하네요.
음, 유착돼 있다고.
음, 음, 음,
그래서 이 드드득 드드득 이런 게 이제 그런 거라고 그때 말씀해 주시긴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괜찮아서 이 느낌도.
음. <laughs> 볼륨만 있다면.
네네. 제가 얼굴 시술은 크게 이렇게 아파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 통증을 좀 잘 참는 편이어가지고.
음.
저는 리쥬란 주사 시술도 되게 잘 받거든요.
그냥 생으로.
아니요, 아니요. 그 마취크림 바르는데, 네.
네. 안 아파요?
아픈데 그냥 바늘 숫자 이렇게 세고 있으면 어, 네네네.
한 방, 두 방 이렇게?
근데 이제 리쥬란이 한 번 바늘 찌르고 그다음에 뿅 하고 이제 그게 들어가잖아요.
네.
그럼 그 느낌이랑 이렇게 하면은 어, 한 이백 번 찔렀구나, 뭐 삼백 번 찔렀구나. 그냥 요렇게 그냥 세고 있으면 그냥 끝나 있더라고요.
대단하신 분이다. 그냥 아까 바로 할걸.
아, 안 돼요.
<laughs> 바로 했어도 아무 문제 없었을 것 같은데 괜히 <laughs> 마취를 오래 했네. 지금 아픈진 않죠?
<laughs> 네.
스컬트라 받으시는 건 사람들 보면 되게 부러워할 것 같아. 저거를, 저거를 이벤트로.
그니까요. 네. 제가 오늘 생일이거든요.
<gasps> 진짜요?
네네네. 그래서 이거 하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는데, 네.
저, 아 진짜요? 화장 다 지워서 어떡해?
그래서 뭔가, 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뭔가 선물 받은 것처럼.
<gasps>
날짜를 잘 잡.
아, 그니까요. 날짜를 너무 잘 잡아주셔가지고.
<gasps> 어머, 생일날 대박. 일찍 말씀해 주시지. 그럼 오늘 막 리쥬란 이런 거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꼭 리쥬란 하셔야 된다고 막.
생각보다 사람들이 남의 얼굴에 관심이 많이 없더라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나 모두가 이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
네. 그래서,
왜냐면 우리 리터치 같은 거 하러 오시면 모두가 아, 친구들이 저 뭐 했는지 잘 몰라요 이래요.
음.
그래서 얼굴 싹 갈아엎어도 잘 모를 수도 있다.
어, 맞아요, 맞아, 맞아.
<laughs> 진짜로 천만 원 들여도 모를 수도 있다고.
음,
그리고 요즘에 그냥 많이 하는 말은 뭐 이마 필러 했는데 사람들이 못 알아봐요 막 이러면은 알아보면 그거 사고라고 <laughs> 잘못된 거라고 얘기하고 해.
맞아. 자연, 더 자연스러운 거니까.
응. 그래서 티 안 난다고 못 알아본다고 슬퍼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거 티 나면 사고야 사고.
어. 어, 그러니까요.
<laughs> 끝 끝! 끝났어.
음.
지금이 조, 좋아하실 것 같긴 한데 약간 부어있는 얼굴이.
어, 네, 저는, 어, 좋아요.
<laughs> 맞아 맞아.
되게 앞볼 차 있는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스티커 저번에도 안 붙일 뻔해가지고 미리 붙여야지.
음.
이거 듀오덤 한 삼 일 붙여주시면 돼요. 직원들이 희열을 느끼겠는데 이거 보면? 내가 듀오덤 붙이고 있는 거 보면 <laughs> 원장님 저거 하실 줄 아네 이러면서.
<laughs>
좋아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